네, 안녕하세요. 촛불 집회 촛돌이 생활경제연구소 구본기 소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전국에서 모인 사랑하는 촛불 가족 여러분, 환영합니다. 서울에서 목이 빠지게 기다렸습니다. 여러분께 묻겠습니다. 불타는 마음 안고 오셨습니까? 뜨거운 분노 안고 오셨습니까? 좋습니다. 목부터 풀어보겠습니다. 천방을 향해 최대 전력으로 힘차면서 발사! 좋습니다. 거지 같은 내란 세력들이 조희대를 중심으로 총집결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내란 세력들과 맞서 싸우는 우리 국민들도 광장에 총집결해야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좋습니다. 다시 겨울입니다. 다시 항쟁입니다. 중요한 싸움입니다. 이번에 지면 앞으로도 영원히 질 것이고 이번에 승리하면 영원히 승리할 것입니다. 나가서 싸워서 이깁시다! 큰 소리로 따라 외쳐주십시오. 시작합니다. 나가자!
나가자!
싸우자!
싸우자!
이기자!
이기자!
자, 모두들 천방을 향해 힘차면서 발사! 좋습니다. 오늘 이 기대 그대로 끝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위대한 촛불 시민들 만나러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안으로 들어갑니다. 그냥 지나칠 수 없지. 우리 해병대 선배님들 계십니다. 기세 한번 받고 가겠습니다. 해병대 발성으로 힘차면서 발사! 좋습니다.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아! 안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전국에서 오셨습니다. 일단 해병대 선배님들 지나쳐서 바로 이곳입니다. 오늘 거의 한 부대 왔습니다. 한 부대. 야, 안성 촛불행동. 소리 지르라고 안 했는데 벌써 나오고 있어요. 자, 시작하겠습니다. 안성 촛불행동만 소리 질러! 아우, 귀 따가워. 아우, 귀 따가워. 여긴 남성 동지는 없습니까? 여기, <laughs> 거기 있습니까? 자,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우리 안성 촛불행동이 이제 만들어진 지 얼마 안 됐는데 오늘 그냥 오지 않고 어디 다른 시민사회단체와 연대해서 오셨다고 하는데 맞습니까?
어딥니까? 어디예요? 맞는 것 같아요. 옷이 맞는 것 같아요. 자, 뭐?
안성 깨시려.
안성 깨시려. 안성
알겠습니다. 한 번만 말씀하셔도 됩니다. 안성 깨시련, 안성 깨시련. 일어나 주십시오. 옷 멋지게 입고 오셨습니다. 이야, 아니 지역에서 아주 인기가 좋으십니다. 자, 저게 메인 카메라입니다. 자, 간단하게 자기소개부터 해보겠습니다. 어디서 온 누구십니까?
안성에서 온 깨어있는 시민의 조직된 힘이라는 단체를 하고 있는 안병훈입니다.
박수 주십시오! 안성에서 우리 촛불행동 동지들과 함께 한 차 타고 오신 거군요.
예, 맞습니다.
어떤 마음 안고 나오셨는지 우리 시민들과 함께 나눠주십시오.
조희대를 탄핵하지 않고서는 이 나라가 바로 설 수 없기 때문에 같이 나왔습니다.
동의하십니까? 좋습니다. 어떻습니까? 이렇게 같이 모여가지고 올라온 때 소감.
너무나 민주당도 함께 해야 되는데 너무나 저희가 해야 될 일을 남한테 맡기는 것 같고 그래서 정말 감사한 마음으로 왔습니다.
박수 주십시오! 아, 이게 민주당의 블루군요. <laughs> 아, 좋습니다. 아주 멋지십니다. 저건 뭡니까? 저거? 저 풍선 뭐예요? 한번 찍어주세요. <laughs> 잠깐, 이거 돌잔치 풍선인데 잠깐만요. 이게 뭐야 이게? 축탄핵 조희대. 이게 잠깐만, 밑에 글자도 있어. 세상 누구보다 내란 비호를 잘한 대법원장님의 헌신에 존경을 표합니다. 남은 여생 감옥에서 무병장수하시길 기원합니다. 지나가려 했는데 안 되겠다. 이거 누가 준비했습니까? 이거 준비한 사람 누구예요 이거?
안성 촛불행동요.
안성 촛불행동? 어딨어? 어딨어? 사무국장님 어디 가셨어요? 어디? 네, 그럼 지나가겠습니다. 사무국장님 지금 어디 가셨답니다. 자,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성 촛불행동 보고 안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뭐죠? 뭐지? 여기 예사롭지 않은데 분위기가 예사롭지 않아요. 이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이게 뭡니까? 자, 여러분, 자, 유튜브로 보시는 여러분, 그렇게 안 추워요. 여기 지금 <laughs> 그렇게 안 춥거든요. 지금 살짝 저 땀나고 있는데, 아니, 이 복장이 이거 지금 때에 맞습니까?
네.
아, 지금 덥지 않으세요?
괜찮아요.
아, 괜찮습니까? 알겠습니다. 자, 간단하게 인터뷰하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디서 온 누굽니까?
어, 경산에서 온 곽다연입니다.
박수 주십시오!
어디? 어디?
경산이요.
병산? 대구, 경산, 대구 옆에 샌드에서 왔네. 샌드에서 왔어. 어디 같이 오셨습니까?
네.
아, 혹시 같이 오신 분들 중에 좀 파이팅 넘치는 분 없습니까? <laughs> 여기 어디? 여기 이쪽으로 가겠습니다. 아, 여기 굉장히 뭐랄까 지금 추위를 많이 느낄 것 같아가지고 좀 뜨거운 분한테 가겠습니다. 자, 뜨거운 분 여기 있습니다. 뜨거운 분 일어나 주십시오. 일어나 주십시오. 일어나 주십시오. 자, 지금 여기 분위기 굉장히 썰렁해졌어요. 자, 뜨겁게 살려주십시오. 자, 여기 이게 메인입니다. 어디서 온 누굽니까?
네, 대구 촛불행동에서 온 장한결이라고 합니다.
박수 주십시오! 있네 있어. 목소리에 뭐가 있어. 근데 너무 그렇게 째려보지 마세요, 친구. <laughs> 너무 괜찮아요. 그럴 수 있어요. 자, 우리 시민들과 함께 마음 나눠주십시오.
예?
시민들과 함께 마음 <laughs> 나눠주십시오. 오늘 왜 이렇게 힘드냐, 내가 진짜. 자,
네, 죄송하고요. 오늘 결의에 넘쳐서 왔는데 어제 그제도 막 열 많이 받으셨죠? 네, 여기서 열 다 풀고 이 뜨거운 열기 대법원까지 전해줍시다!
아주 좋습니다. 자, 뭐야 이거? 오신김에 이거까지 해보시죠. 이거 뭐 홍보하려고 한 거 아닙니까?
저희 대구 청년 촛불행동이 지금 출범을 준비하고 있는 상황인데 이 대구 촛불행동 버스 말고 개별적으로 오신 대구의 청년분들을 공략하고 있습니다. 함께 해주세요.
대구에서 온 청년분들 모여 주십시오! 이렇게 합시다. 자, 대구를 잘 부탁드립니다. 할 수 있습니까?
네, 할 수 있습니다.
박수 주십시오! 좋습니다. 믿음직스러운 답변 들었습니다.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2분 남았다고 합니다. 2분 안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그래요. 알겠습니다. 부산 촛불행동 이따가 피켓 자랑이 있을 겁니다. 자, 안으로 쭉 들어갑니다. 알겠어요. 알겠어. 호루라기 그럼 갈게요. 그러면 아이고 그렇게 부르면 자, 어머니 일어나십시오. 일어나십시오. 자, 2분 남아서 길게 얘기 못하고 카메라를 보셔야 돼요. 자, 아니 얼굴이 나올게요. <laughs> 얼굴이 나올게요. 이렇게 그렇죠. 자, 어디서 온 누굽니까?
천안아산 촛불행동이요.
자, 어머니 마지막인데 이렇게 기세를 떨어뜨리면 안 됩니다. <laughs> 자, 우리 동지 여러분, 자, 다시 가겠습니다. 어디서 온 누굽니까?
천안아산 촛불행동!
박수 주십시오! 자, 이게 천안아산 촛불행동 동지들이 있습니다. 자, 우리 시민들 많이 왔습니다. 전국에서 모였습니다. 한 달에 한 번 모이는 전국 집중입니다. 우리 시민들께 한 말씀 해주십시오. 자,
끝까지 투쟁!
끝까지 투쟁!
좋습니다. 자, 이제 끝날 시간입니다. 반드시 승리합시다. 자, 싸움은 기세입니다. 정말 맞지 않습니까? 좋습니다. 구호로 기세 올립니다. 시작합니다. 조, 희, 대, 라! 조희대를! 조희대를! 빠르게 조희대를! 조희대를! 좋습니다. 임철함 선생님의 그 모델을 하겠습니다. 힘차주세요. 발사! 우! 우!